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고 오실 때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죠. 마태복음 8장 20절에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. 이사야서 53장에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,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. 2장 2절 3절에 그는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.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잃어버린 바 되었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. 신과 인간으로서 한 인격 안에 두 가지 본성을 소유하신 분이다. 뚜렷한 두 본성이 있습니다. 신성과 인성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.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참된 사람의 형상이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.
아멘.
애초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던 진정한 인간의 모습을 띠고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. 또한 언제나 아버지 가슴 안에 품 안에서부터 나온 독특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시다. 아기, 12세 소년, 목수. 52절 예수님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지더라. 때가 찰 때까지 예수님은 그 자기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드러내지 않으셨다 이 말입니다. 부모가 예수가 태어날 때의 계시를 잊어버릴 만큼 이 감추어진 신비요 비밀이다. 그것이 참된 성육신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드러내지 않게 역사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다. 그의 죽으심과 우리를 위한 속죄입니다. 대제사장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신 분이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목과 또 그분의 육신의 부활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셨습니다. 에베소서 2장 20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다. 그래서 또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. 하잘것없다고 버린 그 건축자들이 버린 모퉁이 돌이 이제 우리의 이 오늘날의 이 교회를 이룬 가장 중요한 기초석이 되었다.